GV80 결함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네시스 GV80 결함에 대해 읽어드리겠습니다. GV80 시승기를 준비해서 올리려고 했지만 이상한 결함을 발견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시승기는 포기하였습니다. 타서 출발하려고 하니 이건 뭐지? 제가 잘못 느낀 줄 알았지만 몇 번을 해보니 역시 같았습니다. 매번 그런 현상이 나온 건 아니지만 열 번을 시도하면 두 번 정도는 정상적으로 인식을 하였습니다. 여덟 번이 정상적으로 인식해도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두 번이 정상적으로 인식을 했다니 참 말이 안 나옵니다. 구천만 원 가까운 차가 말입니다. 문제점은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드라이브 변속 시 바로 인식을 못해서 평균 약 이 점 오 초 후에 반응을 보이면서 전진을 했습니다. 또한 후진 변속 시 엄청난 변속 충격이 있었습니다. 덜컹거리면서 차가 흔들리는 정도의 변속 충격이 있었습니다. 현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 알고 있는 문제점이었습니다. 현대 관계자에 의하면 경사도 팔 도에서 뒤밀림 현상 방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너무 민감하다 보니 팔 도가 아니더라도 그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뭔 엑스엑스 같은 소린지 저는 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월 출고분까지는 그대로 출고가 된다고 하고 사월 출고분부터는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무튼 현대는 빠른 시일 내에 GV80에 해당하는 모든 문제점들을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꼼꼼하고 정확하게 파악하고 개선을 했으면 합니다. 이상 제네시스 GV80 결함에 대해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